이거야, 아빠?
아니야, 화, 화랑이, 태랑이 열 번 좋아해.
난 이십, 백삼 번 아빠 좋아해.
아빠는 화랑이 배랑이 천백만 번 좋아해.
와, 난 그럼 이십, 천만 번 삼십만 좋아해. 아빠.
아빠는 화랑이 태랑이 삼억 이천오백칠십구만 삼백육십사 번 좋아해.
그럼 난 삼십, 서, 이십, 백, 삼십, 오십, 팔십, 이십일 사랑해, 아빠 나.
아빠는 너희들 사조 구천억 구천칠백육십팔억 삼만 삼백 삼천구백칠십사만 <laughs> 이천사백육십구 번 사랑해.
나, 나, 이천 S, 아빠, S,
<laughs>
아빠 사랑해요.
한 개 있는 거, 한 개 있는 거, 아빠 좋아해.
사랑해. 태랑, 너도 사랑해. 아빠도 태랑이 좋아해.
아, 아빠도 사랑해 좋아하는데?
난 만 원이나 좋아해, 만 원.
아빠는 백만 원 좋아해, 너희들.
만 원이랑 백만 원.
제일 좋아. 난
알았어, 뽀뽀.
만 원 백만.
많이 컸어, 아빠.
만.
아, 아빠 나 많이 컸어.
만 원, 만 원, 만 원.
야, 서로, 서로 지금 더 좋아하네, 덜 좋아하네 하다 밤새겠다.
아빠, 아빠, 아빠,
빠밤. 경찰 시간에 고자.
후. 내가 아빠 지켜줄게.
고마워. 아빠도 화랑이 지켜줄게.
아, 아빠, 왜, 왜, 왜 아빠 이거 하고 있어?
어, 끌게. 자자.